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조금 미리 이렇게 하락을 하거나 이런 걸 예측을 할 수 있었으면 훨씬 이번 하락빔을 좀 피하실 수 있었을 텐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한 두 가지 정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요, 일단 비트코인이 뭐 늘 얘기해 드리고 있지만 커플링이 되어 있어요, 나스닥이랑. 그래서 나스닥 선물 지수를 미리 좀 확인을 하시면 비트코인이 간접적 혹은 직접적으로 어떤 방향을 갈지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때 비트가 더 빠질지 잘 버틸지를 좀 미리 알 수가 있는데, 이제 아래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법이 비트와 이더를 비교하거나 비트와 알트를 비교해서 그 어떤 코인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지, 그리고 순간적 반등이 좋을지도 참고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단톡방, 저희 멤버십방에 올려드렸을 때는 비트가 삼만 삼천이었는데, 이제 그때 어떻게 올려드렸냐면 보십시오. 어, 요게 이제 비트 지수고 요게 나스닥 지수입니다. 보시면 비트가 삼만 삼천칠백일 때 나스닥이 만 이천오백이었어요. 근데 보시면 흐름은 비슷비슷하죠. 초록색 나올 때 초록색 나오고 빨간색 나올 때 빨간색 나오고, 그래서 흐름이 비슷한데 여기 보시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처음에 깊게 빠진 다음에 다시 빠져서 별 차이가 없이 버텨냈는데, 비트가 그럼 여기서 빠졌을 때 이쯤밖에 안 빠져야 되는데 훨씬 더 눌림이 강했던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간혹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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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이 나스닥이 섞였는데 비트는 섞이지 않은 채로 그냥 냈다 꽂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스닥이 덜 빠지면서 버텨주는데 비트는 못 버티고 빠짐이 강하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되면 비트가 나스닥이랑 똑같이 움직일 때 빠지는 거는 더 빠지고 오르는 건 덜 오르면, 그러면 비트가 매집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고 낙폭이 더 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 쪽 힘이 훨씬 약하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야기를 드렸을 때, 어, 바닥을 잡으려다 그 바닥이 여기가 아니게 되면 너무나 깊숙이 내려갈 수 있으니 지금 여기 뭐 삼만 삼천에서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더 두시는 게 낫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이 시장에서 꼭 살아남으시길 바랬고, 똑같이 비트 기준 현재입니다. 현재 가격 삼만 천칠백삼십육과 이더가 이천삼백팔십오인데 보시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즉 이더가 덜 빠지고 있고, 그래프로도 만약에 보시면 이더 같은 경우가 덜 내려앉았죠. 비트 같은 경우가 이 빠진 내림세가 더 깊은데 이더는 덜 깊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비트 같은 경우 삼만 이천오백에서 빠지는 게 이 점 육팔 퍼센트 빠진 거에 비교해서 이더 같은 경우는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버티는 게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고 이렇게 되면 비트가 오를 때 이더가 더 많이 오르고 빠질 때 덜 빠진다면 이더의 회복력이 더 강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에이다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육 점 구에서 어, 육 점 칠로 빠지는 게 그러면 더 빠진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여지게 되면 에이다는 힘이 좀 약하다라고 볼 수도 있고, 마티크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빠지지 않은 채로 올렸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일 퍼센트밖에 안 되면 전체적으로 흐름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했을 때 어, 그래프적으로 지금, 어, 세력이 어떤 걸 매집하고 있구나라는 걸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일단 현재 시점이 과거 코로나 하락빈과 좀 다른 건요. 이전엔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그 외적인 요소, 그러니까 코로나 같은 게 터져서 정부에서 돈을 뿌리고 금리를 낮춰서 어려운 경제를 회복하려는 것이었고, 지금은 그때 뿌린 그 많은 돈들 뿌려놓은 게 이제 자꾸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금리 인상 플러스 뭐 여러 가지 방책으로 시장을 옥죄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 가격적으로 코로나하고 똑같네. 그럼 지금 무조건 몰빵해야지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그 돈을 뿌려놓은 거를 회수하는 단계이지 더 뿌리면서 이걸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가 이제 초반에 얘기해 드렸죠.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 그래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좀 길어지면서 여러 악재들이 현재 생겼죠. 기름값 막 오르고 미친 듯이 commodity 평상시에 먹는 것들이나 등등 공산물들 비싸지고, 이러한 현상이 한번 블랙홀처럼 빠르게 경제를 떨궜다가 싹 다 블랙홀처럼 모은 다음에 올릴 수 있다, 있다고 보는 길이 하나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즉 현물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 지금 기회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진짜 그 누구도 현재 바닥이 여기다. 저도 뭐 이십팔, 이십구가 지금 이제 진짜 내려올 대로 내려왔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거는 진짜 모르는 거예요. 어, 진짜 이십팔, 이십구도 깨지면요, 진짜 밑에 뭐가 없습니다. 제가 차트를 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밑에 왜 뭐가 없는지 지금 보시면 오늘도 이십구 점 칠까지를 기록하고 오른 거거든요. 근데 제가 차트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죠. 여기거든요. 이제 작년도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서 제일 낮은 지점이 이십구, 그리고 칠월, 유월에 가장 낮은 점이 이십팔이었어요. 이제 다이빔이 나왔던 오월은 늘 다이빔이 나오고 이십팔에서 이제 마무리가 된 건데, 지금도 오월에 다이빔이 나왔고 이십구까지 딱 찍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십팔, 이십구를 어, 만약에 이게 깨진다면요, 이게 없습니다. 뭐 매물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가 진짜 심리적으로 정말 마지노선. 이때도 안 깨졌고 안 깨졌고 안 깨졌고 안 깨졌고 안 깨졌고 안 깨졌는데 여기서 깨진다? 이거는 음 그냥 이대로 폭삭, 어디까지 폭삭 갈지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만 팔천일지 이만 사천일지 이만 이천일지 이 정도밖에 매물대가 없으면 고작 여기서 이게 버텨주냐 마냐도 솔직히 모르겠는데, 그리고 심리적으로 여기서 이제 깨져버리면 저나 여러분들도 상당히 힘들지만 고래들도 기관들도 이 위에 물려있는 기관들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이제 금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손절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다시 잡더라도. 그럼 거기서 던지기 시작하면 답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 저는 개인적으로 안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이미 이때도 여러 번 도전했지만 깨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안 깨질 거라고 바라보고 있고 제발 그렇게 되길 원하지만 갖고 있는 현금을 당장 쓸 생각은 없습니다. 한 가지 오른다면요. 여기가 이제 어깨 한 번 더 올랐고 머리, 그리고 한 번 더 어깨까지 형성을 시켜준다면 이게 한 육만 가까이 아니면 육만 사천 가까이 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일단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만약 간다면 이제 이게 이제 음, 삼 분기, 삼 분기 정도가 되는 건데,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다시 오른다면요. 근데 어찌 되었든 어, 일단은 상황을 시간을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한 방 정도 남았다면 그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오, 유월 버텨서 이때처럼 오, 육, 칠 버텨서 한 번 더 오른다면 구월, 시월쯤에 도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구월 이십일 정도 라인이 되네요. 뭐 정확한 건 당연히 어, 없지만 시나리오가 오른다는 시나리오라면 구월 달 정도에 이렇게 오를 수 있다라는 거. 어, 뭐, 저 역시 언제든 현물을 지금 더 사고 싶지, 뭐, 팔 생각은 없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물론 제가 사만이 깨질 때 스윙 포지션 및 단타 포지션을 줄여서 현금 비중을 늘려놔야 된다. 그리고 저도 늘려놨지만, 결국 좋은 자리가 다시 오면 매수를 지금 들어갈 현금 포지션인 거지, 이 시장을 떠날 생각은 정말 일도 없고요. 나스닥이 지금 만 천대까지 떨어졌어요. 보시죠. 나스닥이 지금 만 천육백까지 떨어졌고요. 이게 지금 일 년 중에 all time low입니다. 일 년 중에요. 나스닥 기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가 넘어섰거든요. 이 년으로 따지면 all time low가 아니지만 이 년 동안 all time low가 나오는 것도 이상하죠. 일 년 중에는 어쨌든 지금 최저점입니다.
비트만 떨어진 게 아니에요. 비트는 이거에 비교해선 잘 버틴 겁니다. 사실 일 년 정도의 최저점인 걸 비교해서는. 그쵸? 왜냐면 비트는 지금 여기 있는 거니까 만 삼천 대까지를 버텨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십구 라인이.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 연간 일 없고 애플이 연간다, 테슬라 연간다라고 말하는 사람 없죠. 지금 가격에 오히려 줍줍해야 된다. 시간이 주어지면 확실하게 우상향을 한다고 모두가 알고 있고, 저 또한 그러한 믿음이 암호화폐에 있습니다. 비트 이더는 없어지지 않을 것이고 가격이 떨어지면 어디서 주울까지 손절은 없습니다. 지금은 암호화폐 시장 및 전체적인 금융시장, 주식시장을 가장 많이 공부를 해야 될 시기라고 보고요. 당장 내가 현물이든 선물이든 할 돈이 없다고 해도 뭐 케이알더블유, 유에스디든 열심히 벌어서 매수를 할 타이밍을 찾아야 되고, 한 가지 더 힌트를 드리면 코인 중에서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staking 가능한 코인들을 찾아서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셀시어스 통해서 이더, 비트, 매틱, 폴카닷 등 스케이트, staking을 하면서 매주 일주일에 한 번 코인으로 이자를 벌고 있고, 바이낸스, 오케이코인, 크로노스, CRO 거래소에서도 장투하는 CRO, 스택스, ICP 등 마찬가지로 staking을 해서 장투하는 비율들은 한 번도 건드린 적 없습니다. 장투, 스윙, 단타, 포지션, 퍼센테이지를 바꾸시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그렇죠? 이제는 똑똑하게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면서 절대로 이 시장에서 안 나가겠다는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가격은 우리 편으로 못 만들어요. 왜냐면 고래들이 이제 가지고 놀기 때문에. 하지만 시간이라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겠죠. 고래든 나발이든 못 건드리는 거 하나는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코인의 개수와 시간입니다, 여러분. 단톡방에서 이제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를 알려드리면, 오늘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린 나스닥에 비해 색깔은 똑같지만 하락폭이 깊어서 힘이 없을 수 있다라는 거. 저도 이 시장을 이천십오 년부터 처음 발 디뎌봤지만 모두가 외면할 때 저도 외면해 봤고요. 그러다가 다시 좋아질 때 조금 더 일찍 선점해 봤고, 공부하면서 불장도 누려봤고, 공부 없이도 운 좋게도 돈을 벌어봤습니다. 실력이 쌓였을 때 오히려 돈을 더 잃어봤죠. 공부를 했을 때. 하지만 어찌됐든 이천십오 년부터 벌써 한 칠 년 정도 두 번의 푸르른 불장, 다이빔 다 겪어보니까 이 시장은 어쨌든 여러분들 살아만 있고 버틸 수 있고 관심 있고 조금씩 매집을 한다면 전에 잃은 손해 플러스 알파로 잊어버릴 정도로 큰 수익을 가져다주고 비전이 확실한 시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떠날 때 아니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비트코인이 하락한다라는 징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 crypto quant나 거래소로 입금이 되고 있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코인들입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좀 피해 있어야 돼요. 입금이 된다라는 거는 매도할 금액들이거든요. 매도할 개수들. 아, 물론 이걸로 롱을 치려고 입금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어, 한 백이면 팔십 정도는 매도하려고 이렇게 많이 입금을 하는 거지 뭐 오 대 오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출금이 안 되잖아요. 출금이 안 된다라는 건 지금 비트코인을 다 거래소를 집어넣어서 판다라는 건데, 이게 거래소에서 다 빠르게 나가줘야, 나가줘야 그때부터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이 미친 듯한 고래들의 거래소 입금, 이게 도대체 몇, 이게 어, 일 조, 이 조가 넘는 숫자들이 계속 입금이 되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고요. 확실히 이제 불장이 사 년 주기라면 작년은 푸르란 불장이고 올해는 매집하며 쉬어가는 게 맞습니다. 반등이 나오고 그렇게 있지만 어쨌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가 있어서 그나마 저는 진짜 이거 하나 때문에 어, 하나의 길을 보고 있는 거지, 이것도 없었으면은 뭐 거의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딱 올해 저점이 잘 지켜주는지 좀 확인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사이트 뉴스 몇 가지만 좀 보겠습니다. 포르투갈의 한 아파트가 삼 비트코인에 판매가 됐는데, 제가 이 포르투갈을 가져다, 가지고 온 이유가 포르투갈이 현재, 음, 암호화폐 고래들의 뭐라고 할까요? 피난처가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영주권을 받기가 쉽고 영주권 또한, 또한 이유로 줍니다. 암호화폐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좀 보고 있고, 실질적으로 아파트가 지금 법정화폐도 아니고 그냥 삼 비트코인으로 사버렸습니다. 아파트를요. 이는 포르투갈 부동산 시장 역사상 첫 번째로 보고됐지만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고래들의 피난처가 되고 있거든요. 포르투갈 좀 눈여겨보겠습니다. 인스타그램 다양한 블록체인에서 엔에프티 통합을 지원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번에 메타가 유저들이 늘어나면서 어, 반등이 나왔죠. 인스타그램 또한 메타 그룹이니까 자사 플랫폼에 이더리움과 폴리곤, 솔라나, 플로우 등의 통합을 지원하는 엔에프티가 제공될 것. 코인데스크 보도한 바에 따르면 파일럿 버전이 오월 구일 출시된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어제 출시가 되었죠. 어, 메타에서 가지고 있는 유저 풀을 이용한 엔에프티, 엔에프티 내지 이런 이더리움, 폴리곤, 솔라나, 플로우 등 코인들은 앞으로 전망이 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가 일론머스크와 함께 트위터에 투자가 된 걸로 오월 오일에 발표가 따, 나왔는데요. 바이낸스가 이 세쿼이아 캐피탈 펀드와 피델리티 그리고, 어, 여러 열여덟 명 공동 투자자 중 하나입니다. 자, 바이낸스 또한 트위터를 일론머스크와 함께 구매를 했다면, 했다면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으로 연결되는 것과 혹은 바이낸스에서, 어, 트위터를 암호화폐 시스템으로 넣어주는 것 또한 앞으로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좀 지켜보시죠. 이번에 일론머스크도 한 번 더 지금 같은 상황에서 반등을 좀 줄 수 있는 멘트를 날릴 수 있는데 트위터를 통해서 바뀔지 어떻게 될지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랑스 금융당국, 제가 프랑스와 이 바이낸스에 계속 협, 이 협력하는 관계에 대해서 눈여겨보고 있는데 디지털 자산 제공 업체 등록을 승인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지에서 추가 인프라 개발 추진하기 위해 인력을 확장할 것. 프랑스와 바이낸스는 점점 어, 파트너로 굳어지고 있고 이는 BNB 코인이 더 잘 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이유는 프랑스 쪽 엔에프티가 너무나도 할 게 많아 보이는데 바이낸스가 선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한국의 가상자산 과세가 유예가 될 예정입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이죠. 오늘 이제, 어, 당선이 됐고 연설을 한 걸로 아는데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란 새로운 규정이 제정이 되고 소비자 보호를 보장할 수 있을 때까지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부과하지 않을 것. 어, 정말 정말 좋아이고요. 일단 앞으로 한국 정부가 더, 음, 암호화폐, 화폐 및 디지털 자산의 긍정적인 뉴스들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에이프코인, 폴리곤과 통합을 합니다. 유가 랩스의 최대 엔에프티 민, minting이 지금 되고 있고 이 에이프와 새로운 체인에 대한 관측 가능성으로 폴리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역시 폴리곤과 에이프코인, 제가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어, 프로젝트들, 특히 기존에 있는 강자들과 새로운 강자가 콜라보레이션 되는 형태는 계속 나올 것이고 이는 폴리곤, 에이프 둘 다 망하지 않을 코인이라는 확신, 코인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 당부입니다, 여러분. 가격은 우리가 조정할 수 없지만 시간은 가능합니다. 어, 절대 이 시장 떠나지 마십시오. Alltimehigh 였습니다. 돈 벌.